아, 어디서 칼국수 하나 먹고 싶은데 밖에 나가서 먹기도 그렇고 집에서 간단하게 먹을 수 없을까? 어! 효자원식품 현미 멸치 칼국수? 오, 간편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K's TV입니다. 광고세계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오늘 제가 리뷰 제품 바로 이겁니다. 효자원식품 현미 멸치 칼국수. 네, 효자원식품 현미 멸치 칼국수는 곡물 본연의 맛과 향을 그대로 담은 건강국수로 유명한 효자원식품의 신제품이에요. 이 제품을 만든 효자원식품은 1993년부터 건강하고 안전한 먹거리로 모두의 식생활에 즐거움을 더하고 있는 고품질 건면을 제조해온 대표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러한 곳에서 나온 효자원식품 현미 멸치 칼국수는 시중에 많이 있는 비슷한 종류의 제품과는 차이가 있는 제품이에요. 사실 시중에 일반적인 쌀국수 용기면은 많지만 현미 칼국수 용기면은 이 제품이 처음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국산 현미 함량 99%의 면과 국산 멸치, 다시마로 만든 스프로 건강하고 맛있는 간편식이 이 제품의 장점이라고 하고요. 사실 저는 이 제품의 가진 최고의 장점으로 간편한 조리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자레인지에서 2분, 뜬들기로 3분으로 총 5분 정도의 조리 시간을 통해 좋은 맛의 현미 멸치 칼국수를 먹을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게 느껴지네요. 그리고 간편한 조리를 통해 몸에 건강한 맛의 제품을 먹을 수 있는 점도 좋고요. 그래서 현미 칼국수 용기면으로는 시중에 처음 출시된 효자원식품 현미 멸치 칼국수 한번 먹어보고 제품에 대한 평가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네, 먼저 제품 조리하고 오겠습니다.
네, 제품 조리하고 왔습니다. 네, 전체적인 비주얼은 그냥 조금 쌀국수의 모습이에요. 그래도 현미의 그런 색깔도 조금 있고요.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맛은 칼국수의 맛이 잘 드러나요. 쌀국수 용기면의 맛과도 약간 좀 비슷하고 그것보다는 조금 더 건강한 맛으로 느껴집니다. 네, 그리고 면의 맛도 좋은데 저는 국물의 맛도 되게 좋게 느껴지네요. 일반 칼국수의 느낌이 나는 국물의 맛인데 저는 약간 걸쭉하면서도 건강한 맛이 느껴지는 이 제품 되게 매력적이 느껴지네요. 그리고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점도 좋고요. 사실 저는 이렇게 건강한 맛을 선호하기 때문에 효자원식품 현미 멸치 칼국수의 맛이 아주 만족스럽게 느껴지네요. 그래서 이 제품에 대한 한 줄 평과 별점은요? 네, 이 제품에 대한 평가는 이렇고요. 다음에 더 좋은 리뷰 여러분께 찾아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K's TV였습니다.